아, 아, 포커스 선수 문 선수를 삼 대 영으로 때려잡고 올라왔고, 아, 루시퍼 선수도 그 힘들게 잡고 올라왔는데 사 세트는 터틀락입니다.
네. 음. 포커스 선수가 플라이를 잡고 올 때 뭔가 어떤 실마리를 만든 그 역전의 어떤 구도를 만들었던 맵이 터틀락이었어요.
네.
여기서 반드시 승리해야 되고, 또 하나가 동족전이기 때문에 뭐 자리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동족전이기 때문에 맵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네. 네.
포커스가 터틀락 사랑해요. 너무 좋아해요.
오.
예, 충분히 역전의 어떤 발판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네 번째 세트 함께 만나보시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천십팔 에이더블유엘 시즌 투 결승전 네 번째 세트 터틀락입니다. 자, 바로 옆자리고요. 다섯 시 진영의 파란색 오크 포커스 선수, 그리고 네 시 진영의 빨간색 오크 린 선수입니다.
옆자리에서 뭐 나엘이 유리하네, 언데가 유리하네, 휴먼이 유리하네, 오크가 유리하네 다 필요 없고 스코어 밀린 쪽이 불리한 거예요.
네.
변, 이런 변수가 발생하면 스코어가 앞서는 쪽에서는 부담 없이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게임을. 근데 스코어가 밀리는 쪽에서는 옆자리 이런 정말 변칙적인 상황에서는 너무 초조해져요.
뭘 해도 손목 떨리고.
예. 이거는 박준에게 웃어주는 자리예요. 아,
자,
큰일 났는데 진짜.
역시 블레이드 마스터.
장난 없네요. 파시아 이런 거 없네요.
네, 전혀 없네요.
예.
네, 마지막까지.
음.
네.
아, 뭔가 이렇게 이 경기, 삼 경기, 사 경기 하면 제가 이제 보통 해설 패턴을 보면 앞선 경기를 얘기하면서 비교를 하면서 이제 뭘 다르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꺼내는데, 아, 지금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아, 네. 네.
지금 게임이 뭘 바꿔야 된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포커스 스스로 지고 있어요 지금 계속. 물론 박준 선수가 너무 잘하니까 상대적으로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네. 첫 번째 경기 스피릿 워커 던져주는 척하면서 섀도우 헌터 잡아냈고, 두 번째 경기 상대방이 들어오는 거 함정수사에서 갑자기 육십으로 뻗비겨서 잡아냈고,
아, 진짜 씨. 와, 맞네.
아, 그리고 방금 삼 세트 여지 안 주면서 삼 레벨 찍고 들어가는 판단까지.
네. 그리고 잘한다는 게 우리가 예를 들면은 뭐 로얄 로드도 있고 리그 같은 거 갑자기 나와서 신예가 말도 안 되게 잘하는 경우도 있고 캐릭터처럼 정말 영웅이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잘한다는 수식어를 붙이려면 가장 중요한 기복이 없어야 돼요.
음. 기복이 없어야 된다.
잘했다 못했다, 못했다 하면 잘한다 말 못해요. 진짜.
지더라도 경기 내용이 좋아야 돼요. 그게 아니에요, 지금 포커스가. 포커스 선수가 결혼을 일곱 시 상점에서 한다고 제가 우스갯소리로 맨날 얘기하는데 그만큼 좋아해요.
네.
이 자리 좋아해요. 자, 클럽!
아이템.
어!
어!
좋아요.
나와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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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어? 저 갑자기 머릿속에 순간적으로 숫자 뭐 지나는지 아세요? 사랑 이잖아, 사랑 이.
사랑 이?
사, 숫자 사랑 이.
사 이.
사 대 영으로 안 끝낼 것 같아요. 사 대 이. 사 대 이로 누가 이기, 이길지 몰라요.
아.
A player's
사 대 이면 끝난 거 아니에요?
그렇네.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어, 두 게임은 더 따는 게 어딥니까?
예.
예.
자.
근데 사 대 삼은 아니었어. 사랑 이가 지나갔어, 방금.
제가 쓸데없이 예리하게 짚어가지고.
예. 마이너스 일 없죠, 이런 거. 박준 스코어 뺏어오고 뭐 이런 거 없죠.
네, 없습니다.
보통 카지노 같은 거 보면 그런 거 있던데.
네네. 네, 이거는 카지노도 아니고 뭐 몰수패를 당할 만한 그런 행위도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린 선수가.
음.
Haste 글러브.
포커스 좋아요, 지금.
나쁠 거 전혀 없죠?
예, 여기서 클러, 지금 딱 클러 아니면 노빌이잖아.
네.
딱 지금 냄새가.
네.
지금 오거가 착용하고 있는데, nobility 반지를?
어, 끼고 있는 것 같은데?
예.
네.
혓바닥에?
자,
이러면, 이러면.
Player's forces.
아이템은 그쵸, 예, nobility circlet이죠.
그냥 이렇게 시작되면 포커스, 노빌, 노빌 나왔죠? 이거 제가 맞춘 게 아니라 지금 끼고 있었어요. 자, 이쪽 섀도우 클로. 이러면 지금, 에이씨.
Agility.
우선 포커스가 괜찮아요.
네, 나쁘지 않죠. 자, 상점 지역 두 개 다 먹으면
물론 이거는 박준 선수가 지금 눈, 눈치챈 것 같아요.
네.
포커스 지금 박준 선수가 오는 걸 기다리는 게 아니라 피 채운 거거든요. 왔어요, 왔어요!
자, 왔어요. 만나서 반갑다고.
아, 더스트 사긴 샀는데. 박준이 샀, 아, 박준이 샀어.
야, 아,
박준이 샀어! 아! 이거 포커스 불마 못 잡고 대신 오거 위저드 내줘야 돼, 이거.
오, 쳐요, 쳐요. 자, 그런트 대동.
오거 위저드 내줘야 돼. 예. 포커스 불마는 못 잡는데 오거 위저드 내줘야 돼.
네.
아,
자, 아이템. 스, 스피드 부츠 나왔어요.
인벤 때문에 더스트 흘렸어요.
스피드 부츠 나왔어요.
오! 포커스 이게, 아, 원래, 원래 갈 필요 없는데 더스트 흘려나가서 박준이 인벤 때문에 그거 주워 먹으려다가 한 대 더 맞았어요.
와. 네. <laughs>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나쁘게 시작하지 않았는데.
사실은 아이템이 좋았던 거지 경험치는 좀 낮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오거 wizard까지 먹었으면 나쁘지 않았는데
이걸 또 발견을 해서 툭툭 스피드 부츠 있거든요.
스피드 부츠, 어 뭐야, 그래요, 왜 이렇게 터져?
어?
오!
어? Oops.
그러니까 만약에 똑같은 반대 상황이었다 하더라도 박준은 이렇게 해도 포커스 이렇게 하면 안 돼, 지금.
네. 그럼요.
마작 게임이에요. 잘하면.
어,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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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레이드 마스터 블레이드 마스터 블레이드 마스터.
어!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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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차이.
아, 하필이면 스피드 부츠 하필이면.
아! 그거 하필 아니에요. 영화도 보면 감독이 시나리오 미리 짜놓고 첫 장면에서 왜 그걸 넣는지 나중에 그, 그 엔딩 부분에서 알 수 있거든요.
네.
불마가 신발을 신고 있기 때문에 이걸 한 거예요 방금.
아,
결국 이 낚시 싸움에서 누가 낚, 누가 물고기고 누가 인간인 줄 아세요? 박준이에요. 신발 있는 쪽이에요 무조건.
이미 각본대로 움직였거든요.
예.
네.
웬만한 물고기는 인간 이길 수 없어요.
네. 하, 정말 특출난 물고기였어야 됐는데 지금까지는 아이템 활용이면 아이템 활용, 그리고 플레이면 플레이, 모든 걸 다 보여주고 있어요, 린 선수가.
음. 쉬언쉬어야죠, 쉬언쉬어야죠. 불마가 아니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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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준, 박준도 이런 실수 하네요?
네. 조조 헤드 슈링커.
어, 쉐언이 오거 워리어 같은 근접 유닛 앞에 서서 때렸어야 되는데 박준이 이런 실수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선수들이 아무리 S급이고 우승권이라 해도 사람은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내가 실수 안 할, 그러니까 내가 잘해서 이긴다는 게 아니라 내가 실수를 안 하면 이길 확률이 높아요.
아, 그렇죠.
상대는 언젠가 실수를 하거든요.
네.
무조건.
자,
세 마리 붙이려고 하는 거죠, 가까이. 안 때, 한 마리 안 때렸어요.
근데 안 붙여졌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돌아가서 때립니다.
음.
자, 사냥 서로 반대쪽에서 똑같이 하고 있죠?
좋아요. 아, 피오노 이걸 봐요.
아, 확인했어요.
이걸 봐! 이걸 보면 차이가 뭔지 아세요?
어떤 거죠?
상대가 여기, 어!
경험치 배틀드럼! 이쪽은요. 버닝 리전의 파멸의 뿔피리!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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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게 보면 초조해져요.
네.
상대 올까봐.
아, 두근두근.
네. 우선은 지금 각자 이제 상점 대충 클리어하고 이제 자기 앞마당을 잡을 텐데, 그럼 앞마당에서 나온 아이템, 그리고 그 나온 아이템이 섀도우헌터 삼 렙이랑 마주 떠, 그 타이밍이 떨어지거든요?
네.
그러면 섀도우헌터 삼 렙 찍히는 앞마당 사냥을 했을 때 대마포가 나오냐 안 나오냐 이 싸움이에요 지금.
자, 서로 엇갈립니다. 자, 진짜 빨라요. 스피드
Player's forces are
네.
부츠라서.
under attack.
둘 다 똑같이 하는, 어, 여기 잡네 먼저. 포커스 상점 클리어하고 여기 잡을 줄 알았는데 병력이 적으니까
자, 네, 블레이드 마스터가 빼꼼하게 다 보고 있어요.
이쪽도
이쪽도 서로 보고 있고요.
지금 누가 견제를 하냐도 중요하지만 서로 앞마당을 잡기도 이제 힘들어졌어요.
네.
가까이 있으니까.
음, 바로 눈앞이다 보니까.
그렇다고 해서 동선을 지금 상, 멀리 잡기도 웃기고 갈게 지금 자기 앞마당, 각자 자기 앞마당이거든요.
네. 자,
그러면은 유리한 쪽에 덤빌 수 있다는 거예요. 사냥에서 누가 대마포가 나오냐의 싸움이 아니라, 아, 포커스가 우회하나?
Town is under siege.
이거 각자 앞마당으로 가는데
네.
자신감 있는 쪽에 덤비죠 이거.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포커스가 먼저 칼을 뺐어요.
그러니까 불마는 견제하는 거고 포커스 사냥할 거예요 아마.
아, 이렇게 맞사냥 하는 그림으로 가면 대마포 나오는 쪽이 굉장히 유리해지는 겁니다.
자, 아이템은요. 아이템 비스트 스크롤.
스크롤.
이쪽은요. 아직 안 잡혔고요. 아이템 대형 힐링 포션
아, 이게 의미가 없어요. 대마포가 아니면 의미가 없어요. 이게 대마포가 마나 삼백이거든요.
삼백.
마나 삼백이
네.
섀도우헌터 힐링 웨이브 세 번 반이에요. 리젠 포함하면.
세 번 반이면
이 렙 힐링 웨이브 찍혔으니까 각자 말도 안 되는 수치거든요, 이게.
자, 인벤토리에는 서로 스피드 스크롤과 힐링 스크롤이 존재하고요.
이거 완전 진검승부죠. 서로 다른 게 없죠. 어, 레드 너무 앞서 나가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이거 한 개 너무 앞서 나가서 잘리고 시작합니다.
아! 피온으로 보고 있었는데, 박준이.
잘리고 시작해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혹시 포커스 mana potion도 없나요? 네, mana potion도 없어요. 지금 싸우면 안 돼요.
자, 그러니까 빠지죠.
사실 raider 잡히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수세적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지금 본진으로 끌어들이는 거잖아요.
아, 그쵸.
제가 볼 때 이거 포커스가 싸울만 해요.
자, 코도도 한 기 합류하는 타이밍.
싸울만 해요, 포커스 지금. 이거 완전 오 대오 싸움이에요, 오 대오 싸움. 근데 스코어가 삼 대 영이야.
자, 아, 그럼 오 대 오가 아니라 거의 칠 대 삼 정도 되지 않나요?
아, 이게 심리적으로 와, 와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죠. 지금 콜린의 저랑 칼 들고 싸우는데 콜린님이 목숨이 두 개 있는 거야.
네.
난 죽으면 끝이고.
어, 개꿀. 자, 바로 경기.
자, 반반 싸움이에요.
ensnare 걸린 레이더 안 잡히고 있고요.
반반 싸움. 오히려 오히려 박준 선수의 지금 불마 타겟팅이 좀 더 아쉽죠.
스피드 스크롤 찢으면서. 네. 자, 레이더 한 기 안 잡히고 돌리고 있고요.
섀도우헌터, 섀도우헌터, 섀도우헌터.
자, 섀도우헌터가 중간 쪽에서.
자, 코도. 어, 너무 위험한 줄 알았는데 안 노립니다.
자, 이거 둘러싼 것 같은 느낌 아니에요?
코도, 서로 코도, 서로 코도, 서로 코도, 서로 코도.
서로 코도 때리는데, 자, 코도가 린 선수의 코도가 먼저 잡혔고요.
추가 코도 제가 알기로, 근데 제가 알기로 추가 코도도 포커스가 먼저 누를 것 같아요. 박준이 아까 오십, 예.
그리고 여기 지금 비스트 스크롤 찢었죠?
박준 아까 오십 늦게 켰거든요? 어, 이거 포커스 받아볼 수 있어요.
네.
충분히 집중만 하면.
조금만 더 집중하면 힐링 스크롤 타이밍 괜찮고요. 힐링 웨이브.
그리고 힐링 엘브는 필요 없어도 쿨 타임마다 돌려야 돼.
네.
계속 mana potion 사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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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자, 힐링 웨이브 따뜻하게 한 번 더 들어가고 레이더 안 죽어요.
자, 서로 불마, 불마끼리, 불마, 불마끼리.
레이더 안 죽어요. 블레이드 마스터.
레이더, 워커 살렸어요.
자, 워커 살렸고 레이더. 이쪽 레이더는요. 포커스 레이더.
자, 이쪽 레이더, 이쪽 잡혔고, 이쪽 잡았고.
린 선수 레이더 안 죽었어요.
아!
일 대일 정면수 위쪽에서 워커끼리 교환.
와!
저 워커가 안 죽으면 와,
뭐야! 박준, 저, 박준 이겼어. 박준 이겼어. 와! 이거 왜 이겨?
왜 안 죽어요? 왜 레이더?
아, 왜 이겨? 왜 이겨?
아, 레이더가 안 죽고 워커가 안 죽으니까, 병력이 안 죽으니까요. 코도 충원됐고요.
와!
아래쪽에서 코도 같이 충원됐습니다만.
박준 컨트롤. 와!
자, 섀도우헌터 돌립니다. 섀도우헌터, 섀도우헌터 스피드 스크롤 찢으면서 도망가야 되는데 한 대 치면 체력 구 남았고 부메랑에 마무리됩니다.
아, 진짜. 와, 박준 컨트롤.
치즈.
말 미쳐.
아, 셧다운.
지금 솔직한 제 입장 말씀드릴게요.
네.
포커스가 졌잖아요, 사령으로.
네.
지금 전세계 워크 프로게이머 백 명이 박준이랑 돌림방에도 박준 다 이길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포커스가 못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박준 선수 지금 컨이 이버크예요.
신준.
아니 신도 못할 것 같은데 저거?
컴퓨터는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맞는 거 다 빼는 거?
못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컴퓨터도 이세돌한테 한번 지잖아요.
아, 네.
이런 것처럼 완벽하지 않단 말이에요.
아우.
어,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오지? 보면서도 이해, 이해가 안 돼요 지금.
워커가 죽을 만한데 안 죽고, 레이더가 죽을 만한데 살리고.
근데 그게 포커스가 상대적으로 컨을 못했다거나 타겟팅을 놓쳤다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네, 맞아요.
각자 자기 거 잘했는데,
그냥 아니 뭔가 그냥 제가 볼 때는
아, 예.
린 선수의 병력이 그냥 좀 더 세, 그냥 순수 똑같은 유닛들인데 더 세 보였어요. 네.
그거는 진짜 최고의 칭찬일 수도 있어요, 선수에게.
와.
같은 스탯인데 세 보인다는 건 잘한다는 얘기거든요.
와.
와, 좀 놀라운데요. 물론 포커스가 ladder 하나 먼저 끊겼어요.
네.
그거 분명히 존재하지만 기본적으로 박준 선수와 포커스의 어떤 힘은 전혀 차이가 없었고, 포커스가 본진 앞이었기 때문에 충원 속도도 빨랐고, 제가 아까 박준 선수가 스타트 끊었을 때 봤는데 burrow 그 오십을 안 깼어요. 그러니까 충원되는 병력의 속도도 포커스에 비해서 훨씬 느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충원 병력이 오던 말던 이기네요. 와.
어. 아, 말을 뭐 따로 잇지 못하겠네요.
그러니까 확실히 박준 선수가 잘하는 부분이 있고 포커스 선수가 잘하는 부분이 각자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선수마다.
네. 네.
포커스 선수가 어느 부분을 잘한다면 박준은 정말 다 잘하는 것 같아요.
올라운더. 네.
예, 올라운드, 그러니까 올라운드, 그러니까 웃긴 게 올라운드 플레이어라고 하더라도 그게 점수가 구십팔 점 구십구 점이면 의미가 없어요.
네.
그게 다 백 점인 거예요, 지금. 그게 문제인 거예요, 박준은 지금.
그냥 완벽한 오각형.
박준은 문제야예요, 문제야. 다른 선수 입장에서 문제예요, 이건. 말이 안 돼요.
자, 그럼 오늘 경기 결과 삼, 사위전과 결승전의 경기 결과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대 이로 인피 선수가 루시퍼 선수를 잡아냈고요. 삼 위는 인피 선수입니다.
하지만 루시퍼 박수갈채 받을만 하죠.
아, 그럼요.
경기 내용도 정말 다양한 게임 서로 재밌게 보여줬고, 뭐 오 경기까지 사실 오 경기의 중반까지도 누가 이길지 모르는 그런 상황까지 만들어냈었는데 아쉽게 패배를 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 위에 인피 선수가 자리하고 있고요. 아, 사 대 영으로 린 선수가 승승승승.
제가 아까 두 가지 말을 했어요. 이 매치 시작하기 전에.
네.
이게 오 전이라고 재미없는 게 아니라 백 퍼센트 재밌을 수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치킨을 시켜라 라고 했는데, 우선은 치킨이 아직 안 온 분도 계실 거란 말이죠.
네. 네. 그리고 인제 닭다리 하나 뜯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렇죠.
음.
배달료까지 내고 이천 원 내고 시켰는데 아쉽게도 치킨을 먹으면서 워크를 볼 순 없겠네요.
네. 네. 원래 근데 치킨은 맛있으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사실 치킨을 먹을 때 뭔가를 보는 건 약간 치킨에 대한 배려가 아니죠.
집중해줘야죠.
그렇죠.
네.
여자친구를 만난다고 한다면 여자친구가 좀 배려하는 것처럼 치킨을 먹을 때 치킨만 먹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티비도 틀지 말고 숨도 쉬지 말고 치킨만 먹어야 돼요.
그럼요. 네. 네.
그렇죠.
정확하게 촛불 하나 켜놓고.
그렇죠.
네. 우승 린 선수, 그리고 준우승 포커스 선수입니다.
에 분명히 포커 선수가 최고의 성적을 거뒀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본인 스스로도 좀 만족스럽지 못한 예, 그런 리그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포커스 선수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건 분명히 어쩔 수 없어요.
아쉬움이 좀 남을 수 있는. 네.
이것은 사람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데 빨리 그걸 떨쳐내고 어쨌든 랭크 이 등을 차지했다는 거, 그것만 기억하면서 앞으로 남은 그 연말에 있는 일정 좀 잘 소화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천십팔 에이더블유엘 시즌 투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자, 이제 저랑 처음으로 이제 처음은 아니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중계를 같이 해주셨는데 소감 한마디만 해주신다면요.
음. 네. 음.
네.
우선은 두 가지 장단점이 분명히 존재를 해요. 근데 우선은 뭐 매를 먼저 때릴까요? 아니면 당 어, 우선은 단점이라고 한다면 확실한 그 어떤 홀수형만큼의 관록은 없어요.
어, 매를 먼저 맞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음, 네.
아, 분명히 홀수형만큼의 관록은 없기 때문에 아마 그게 콜리님이 더 못했다가 아니라 보시는 시청자들의 어떤 익숙함?
네.
이런 부분에서는 분명히 이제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근데 장점을 말씀을 드리면 아마 초창기를 제외하고는 콜리님에 대한 얘기가 없었어요.
그렇죠.
이게 뭐냐면 조금만 마이너스가 돼도 무조건 얘기를 해요. 근데 지금 캐스터에 대한 얘기를 크게 안 했다는 얘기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음. 네.
누가 해도. 지금 홀수형이 아닌 사람이 해도 티가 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사실은 홀수형이 뭐 메이저급 뭐 이렇게 해설자 캐스터는 아니지만 뭐 이런 인방에서 하시지만 그래도 굉장히 입담이 좋으신 분인데 그분과 견주어도 전혀 거리감이 없다.
오. 네.
괴리감이 없다.
아.
이렇게 좀 시청자분들이 판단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저도 이제 처음으로 이제 에이더블유엘을 맡으면서 이제 경기를 진행, 초창기에 정말 부족함을 많이 느껴서 공부는 했는데 적용도 안 되고 이게 뭐 아무리 뭘 뭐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본다 그래도 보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준비를 할 때 그 준비물을 저한테 얘기해야 돼요.
네. 아, 그런가요?
왜냐면 제가 그런 게 나올 줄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네.
근데 준비물 마치 시험 공부를 하는데 나오지도 않은 문제를 공부한 느낌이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음. 네.
예.
다른 페이지를 공부하고.
그렇죠. 예.
네.
물론 이제 제가 공짜는 아닙니다.
아, 그러면 뭐 같은 동네 사니까.
네. 아, 그런 거 없어요.
네네네.
그런 걸로 안 되고 저는 출연료 받아야지만, 출연료를 받아야지 과외를 해줘요.
아, 아 출연료. <laughs> 네. 아, 네네네네네.
예.
혹시 또 연말 가기 전에 한 번 더 시즌이 있다면 네.
저, 어, 저는 제가 볼 때는 서수길이 대표님께서 어, 시즌 쓰리까지는 깔끔하게 마무리 해주시지 않을까.
네. 네.
시간도 딱 여유고 타이밍이 딱 맞아요. 예.
음, 지금이 이제 팔월쯤이니까 한 시월쯤에 살짝 그 들어가면 네, 그렇습니다.
음. 그렇죠. 좋아요. 송편 먹을 때쯤 한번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지금까지 진행을 맡았던 콜리 김성수 그리고 도움 말씀의 박성준 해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셨던 시청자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